오늘은 풀필먼트 서비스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. 풀필먼트 서비스는 전통적인 삼자 물류가 더욱 발전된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삼자 물류는 우리 회사의 물류를 제삼자에게 대행하는 개념인데요. 사실 풀필먼트 역시 물류를 대행한다는 개념에서 두 가지 용어는 비슷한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. fulfillment가 주목받는 이유는 네이버의 연이은 투자 때문이기도 합니다. 네이버가 지금까지 투자한 풀필먼트 스타트업은 총 다섯 곳에 달하는데요. 최근에는 씨제이 대한통운과 전략적 제휴를 통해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와 씨제이 대한통운의 풀필먼트 서비스가 연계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풀필먼트 서비스 개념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카카오, 쿠팡, 코리아센터 등 많은 기업들이 풀필먼트 서비스에 주목하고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fulfillment의 사전적 의미는 이행하다, 수행하다, 완료하다, 성취시키다, 만족시키다, 그리고 고객의 주문 처리 등 다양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. 연구기관에 따라 풀필먼트 개념 정의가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기존의 삼자 물류에서 조금 더 진화된 형태의 의미로 통용되며 단순한 물류 업무뿐만 아니라 아이티 기술력이 더해진 공급망 관리를 위한 통합 솔루션으로 정의됩니다. 또한 각 기업에서 정의하는 풀필먼트 서비스 개념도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기업들이 풀필먼트 서비스를 강화하는 이유는 더욱 빠르고 안전하고 저렴하게 상품을 고객에게 전달하기 위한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를테면 과거 물류창고의 기능은 단순한 제품 보관의 목적이 컸지만 온라인 쇼핑이 발달하고 국경 간 글로벌 전자상거래가 발달하면서 단순한 보관 창고의 기능을 넘어 서비스가 더욱 고도화된 물류센터로 진화한 것입니다. 그래서 물류센터 내에서 제품의 입고, 포장, 분류, 재고관리, 출고, 반품 등 과거에 비해 더욱 많은 서비스를 수행하게 되고 제품이 출고된 이후 고객에게 전달되는 과정까지 아이티 기술과 연계되는 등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물류 공정이 더욱 복잡하고 까다로워지게 되는 것이죠. 또한 단순히 물류센터 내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만 풀필먼트 서비스로 볼 수도 없습니다. 최종 고객에게 제품이 전달되고 또 문제가 발생해 다시 반품이 발생하는 물류 과정 역시 fulfillment의 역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더구나 로봇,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 발전과 고도화로 인해 물류 배송 과정에서 접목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fulfillment의 개념은 더욱 확장되고 시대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재정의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